시작은 잘할 수 있는데 끝마무리가 안 되는 사람이 됩니다. 즉, 더 성공하고 더 성장할 수 있는데 작은 성공만 거두게 되는 거죠. 어떤 힘이 가장 부족하고 어떤 힘을 가장 많이 채우셔야 될까요? 체력은 너무나 좋은데 모든 게 스탠바이가 됐는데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내 마음도 어떻게 컨트롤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힘은 센데 방향을 모르기 때문에 인생의 방향을 잊어버리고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게 될 수가 있어요. 두 번째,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알겠고 내가 마음의 성장을 이루어야 되는 거는 알았는데 체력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은 오래 가지 못해요. 용두사미라고 들어봤죠? 시작은 잘할 수 있는데 끝마무리가 안 되는 사람이 됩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세 번째, 머리는 너무 좋은데 체력도 약하고 네트워크가 안 된다 라는 분이 계세요. 그런 분은 혼자서만 일하는 사람이 돼요. 즉, 더 성공하고 더 성장할 수 있는데 작은 성공만 거두게 되는 거죠. 여러분은 체력, 심력, 뇌력 중에 어떤 힘이 가장 부족하고 어떤 힘을 가장 많이 채우셔야 될까요? 스스로 성찰해 보세요.